자, 지금 이렇게 꽃이 피는 식물이 있습니다. 산에 내려가면은요, 이렇게 커다. 얘가 지금 제 키보다 훨씬 크네요. 한 2m 정도는 크나 봐요. 잎은 이렇게 거치가 많은 것도 있고 이렇게 단조로운 것도 있고, 요거는 왕고들빼기죠. 왕고들빼기는 고들빼기니까 요것도 딱 뜯으면 하얀 지백이 나옵니다. 이렇게 여기 보면 하얗게 나오죠. 예. 이게 몸에 또 그렇게 좋다 하더라고요. 요거는요, 봄이나 여름에 야들야들할 때 상추를 이렇게 싸 드셔도 돼요. 좀 쌉쌀합니다. 요 왕고들빼기 같은 경우도 전초를 약으로 쓰죠. 전초를 백용두라고 해가지고 약을 쓰는데, 열이 나는 염증들, 열이 나게 하는 그런 염증들을 가라앉히는 효능이 있습니다. 그래서 편도선염이라든지 뭐 자궁에 염증이 있다든지 이럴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.